마케팅 학교에서 광고주 SOS 콘텐츠 촬영 광고주를 모집합니다. 사업은 시작했는데 어려운 온라인 광고 어떻게 해야 할지, 그리고 내가 잘하고 있는지 답답하셨죠? 답답한 부분 마케팅 학교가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마케팅 업계에서 잘나가는 AMPM 글로벌 프로 마케터들이 광고주님의 브랜드를 하나부터 열까지 진단해 드리고 컨설팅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더보기 란에 첨부한 링크를 통해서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뭐 좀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자사명을 만약에 사람들이 검색을 했을 때 우리 광고가 노출이 되고 그게 클릭이 되면 70원밖에 소진이 안 되거든요.
네.
그러면은 70원이면 일 예산 1만 원으로 해도 거의 뭐 100번 이상 클릭이 돼도 1만 원이 소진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저 예산으로 고효율 광고를 하려면 광고를 통해서 우리 브랜드를 알리고 결과로 이제 2차 검색을 유도를 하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저 AMPM 글로벌 이다예 마케터입니다. 오늘은 그 광고에 조금 어려움을 겪고 계신 대표님과 한번 컨설팅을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대표님께서 한번 브랜드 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시면은 제가 이제 질문에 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최근에 오랫동안 운영되고 있었던 화장품 브랜드를 인수해서 현재 운영 중인데요.
네, 네,
공식 홈페이지 자사몰에서 매출은 대부분 발생하고 있고, 다른 유통사들에도 입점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네, 네,
그리고 최근에는 스마트 스토어랑 카카오 스토어에도 입점을 하긴 했는데, 따로 광고 활동이 없어서 그런지 매출은 거의 없는 상태예요.
네, 음, 네,
그리고 지금 광고 대행사는 이용하지 않고 있고, 네이버 체험단이나 인스타그램 협찬은 직접 제가 매입 쪽지나 DM을 보내서 진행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저한테 질문 주셨던 부분들이랑 한번 이제 즉석으로 질문 주시는 거 제가 한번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질문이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하시는데 마케팅에 대해서 잘 모르신다고 하셨거든요.
네, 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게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 얼굴이나 피부에 직접 바르는 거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브랜드 명에서 주는 신뢰도가 분명히 있어요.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이 브랜드 명이 유명하지가 않아. 근데 뭐 후기가 많지가 않다. 그러면 사실 이 제품을 구매할 이유가 없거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도 보통은 이 제품의 효능을 보기도 하지만 그냥 그 브랜드 명을 먼저 보는 경우가 많긴 해요.
아,
근데 지금 어쨌든 브랜드 인지도가 조금 낮은 상황에서는 사실 브랜딩을 하는 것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지금 브랜드 인지도를 높여야 되는데 방법을 잘 모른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는 것과 전환을 동시에 가져가면 좋긴 하지만 그 두 개를 동시에 잡기는 사실 좀 어려움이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전에 지금 진행을 하셨던 게 그 파워링크 광고, 그리고 뭐 네이버 체험단, 인스타그램 협찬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셨던 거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고 싶으시면은 네이버 체험단도 그렇고 파워링크도 그렇고 어느 정도는 이제 우리 제품에 대해 인지하고 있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고, 왜냐면 검색을 했을 때 그 브랜드명을 검색했을 때 보통 그 체험단 리뷰나 아니면 자사명 파워링크 광고가 뜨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뭐 일반 키워드로 한다고 해도 예산이 많지 않으면 사실 상순위 노출은 못 하셨던 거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브랜드 인지도를 높일 수 있는 광고는 거의 진행을 안 하셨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사실 지금 단계에서는 이렇게 먼저 고객들이 찾아오게 하는 광고보다는 먼저 우리 브랜드를 알릴 수 있는 배너 광고 유형을 한번 진행을 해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당연히 고객들이 먼저 찾아오면 좋겠지만 이미 엄청 많은 화장품 브랜드들이 있고 그 중에서 우리께 돋보이려면은 우리 거의 장점을 드러낼 수 있는 배너 광고. 뭐 배너 광고라고 하면은 메타 광고 혹시 아실까요?
네, 페이스북이랑 인스타그램 광고.
네, 인스타. 그러니까 그런 뭐 배너, 메타 광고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진짜로 그 언론기사 지면에 이렇게 네모난 띠 형태로 하는 그런 배너 광고도 있을 거고, 뭐 예를 들어서 성과형 디스플레이 광고는 혹시 아실까요?
어, 아니요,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이제 뭐 네이버에 각각의 구좌가 엄청 다양하게 있는데 거기도 똑같이 이런 네모난 형태로 배너 광고. 그러니까 좀 다른 사람, 우리 브랜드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노출을 시키는 형태의 광고라고 보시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는 게 우선인 상황에서는 이런 우리의 브랜드를 알릴 수 있는 배너 광고를 먼저 진행을 하시는 게 좋고, 우리 브랜드를 이렇게 알릴 경우에는 우리 자사명에 대해서 아는 사람도 점점 증가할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면 이제 뭐 파워링크 광고 같은 거를 뭐 자사명은 기본 70원으로 진행할 수 있는 거 아시죠?
아, 네,
그러니까 이게 미디어 믹스가 왜 중요하냐면 배너 광고를 통해서 우리 브랜드명을 다수의 사람들한테 알리고 그 알린 결과로 이제 사람들이 네이버에 검색을 하면 거기서 우리 광고가 노출이 되면 이제 그걸로 유입이 더 추가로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미디어 믹스라는 게 단순히 한 매체에서 매출을 올리려고 한다라기보다는 이 뭐 배너 광고를 통해서 유입을 시키고 또 그 유입으로 인해서 2차 검색을 유도를 하고 이런 걸 이제 미디어 믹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려면 파워링크 광고처럼 좀 경쟁이 심한 매체보다는 배너 광고, 메타 광고처럼 먼저 찾아가는 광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질문은 좀 같은 맥락인 것 같긴 한데, 저예산 고효율 마케팅 방법이 무엇일지, 그리고 뭐 마케팅 예산을 어느 정도로 잡아야 할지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사실 예산이라는 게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긴 하거든요.
네. 네,
보통은 저희가 이제 예산을 저희가 정해드리진 않고 그 업체에서 사용할 수 있는 마케팅 그 비용의 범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그 비용을 말씀을 해주시면은 그거에 맞춰서 미디어 믹스를 해드리거나 아니면 아, 그 예산은 그냥 차라리 한 매체에 몰아주는 게 맞다. 이런 식으로 제안을 드리는 편이라 꼭 예산을 어느 정도로 정해야 된다. 이거는 답이 없긴 해요. 그리고 대부분의 매체에서 예산은 많으면 많을수록 노출도 잘 되고 그에 따라서 클릭도 잘 되기 때문에 예산은 당연히 많으면 좋긴 하지만 모든 브랜드들이 많은 예산을 쓸 수 있는 상황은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좀 저예산인데 고효율 광고를 원하시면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는 게 중요하긴 해요. 파워링크에서 저도 화장품 업종을 여러 군데 해봤는데 사실 뭐 수분크림 아니면은 뭐 로션 이런 거 입찰가가 엄청 높거든요. 하루에 예산을 1만 원을 걸어뒀을 때 진짜 클릭이 한 세네 번 되면은 끝나버려요. 예산이 다 소진이 돼버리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진짜 그냥 한 달에 30만 원씩 날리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네, 네,
왜냐면 그 사람들은 그냥 여기저기 알아보려고 클릭을 한 거일 수도 있는데 우리 입장에서는 예산이 다 빠르게 소진이 되어버리니까 그만큼 비효율적인 광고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브랜드 인지도가 별로 없는 상황이라면 좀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배너 광고나 아니면 메타 광고를 진행을 하면서 브랜드 인지도를 높여서 최대한 고객들이 자사명을 검색할 수 있게 유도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왜냐면 뭐 좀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자사명을 만약에 사람들이 검색을 했을 때 우리 광고가 노출이 되고 그게 클릭이 되면 70원밖에 소진이 안 되거든요.
네.
그러면은 70원이면 일 예산 1만 원으로 해도 거의 뭐 100번 이상 클릭이 돼도 1만 원이 소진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저 예산으로 고효율 광고를 하려면 좀 뭐 배너 광고를 통해서 우리 브랜드를 알리고 결과로 이제 2차 검색을 유도를 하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조금 비교적 저 예산으로 고효율을 낼 수 있고 사실 저예산 고효율이라는 것 자체가 좀 쉽지는 않긴 해요. 인지도가 없는 상황에서. 그렇다 보니까 어쨌든 그나마 제일 효율적인 방법을 찾아야 하는데 그게 제가 봤을 땐 파워링크는 아닐 것 같긴 합니다. 지금까지 혹시 설명 이해 잘 되셨을까요?
네.
음.
그리고 이제 대표님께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게 뭐 여기 바이럴 마케팅 이렇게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지금 대표님이 화장품 판매 업종이다 보니까 좀 전에 말씀하셨던 블로그 체험단, 블로그 기자단, 그리고 뭐 인플루언서 협찬도 있겠죠? 뭐 대략적으로 한 이 정도 많이 진행을 하시는데, 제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 업체명을 지금 밝힐 수 없기 때문에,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준비를 하면서 홈페이지랑 이제 스마트 스토어를 들어가 보니까 후기가 별로 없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좀 혹시 후기 이벤트 같은 건 진행해 보셨나요?
적립금 후기 작성하면 적립금 주도록 설정은 해놨는데 딱히 후기로 이벤트 같은 걸 진행해 본 적은 없어요.
네. 제가 또 어쨌든 화장품을 많이 구매하는 연령대고 여성이다 보니까 타겟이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화장품을 구매할 때 후기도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그리고 저는 옷을 사더라도 화장품을 사더라도 후기가 아예 없으면 아예 사지도 않아요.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후기를 쌓는 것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아, 네.
왜냐면은 뭐 후기가 뭘 굳이 중요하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제 주변 사람들만 봐도 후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요. 왜냐면 이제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피부 타입이 되게 다양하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네.
그래서 나랑 맞는 피부 타입의 사람이 썼을 때도 이 화장품이 효과적이고 좋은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후기를 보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냥 이 제품 자체의 성능을 보기 위해서 후기를 보는 경우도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기본적인 정보 자체를 얻을 수 있는 리뷰가 없다 보면은 만약에 광고를 통해서 유입이 돼도 이탈할 확률이 매우 높아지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물론 바이럴 마케팅, 블로그 체험단, 뭐 기자단, 인플루언서 협찬 도 중요하긴 한데 후기를 쌓는 게 저는 가장 급한 상황이라고 보여지긴 하거든요.
네.
왜냐하면 블로그 체험단도 그렇고 블로그 기자단도 그렇고 어쨌든 우리 자사명을 검색했을 때 노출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어쨌든 자사명을 알아야지 검색을 하게 될 텐데 지금 자사명의 인지도가 별로 없고 그리고 뭐 여기 봤을 때는 자사몰 이제 방문자가 한 60명 정도인데 구매로 이어지지는 않는다 이렇게 말씀도 주셨잖아요.
네. 네. 네.
저는 사실 일 방문자가 60명인데 구매로 이어지지 않는다. 이것도 저는 리뷰가 없는 것도 한몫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기존의 단골 고객도 어느 정도 있는 상황이라면 그분들을 대상으로 뭐 리뷰 이벤트를 진행을 해서 아니면 뭐 다른 제품 샘플을 더 증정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적립금을 좀 더 주거나 쿠폰 이런 거 증정을 하면은 다음 구매로도 이어질 수 있는 이벤트를 한번 진행을 하시면 어떨까 싶긴 해요. 거의 스마트 스토어도 그렇고 자사몰도 그렇고 리뷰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혹시 맞나요?
아, 네, 맞아요. 스마트 스토어에는 지금 리뷰가 아예 없을 거고, 자사몰에도 있기는 한데 되게 오래전 것들밖에 없어요.
음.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사실 리뷰가 저는 진짜 중요하다고 보여지지만 리뷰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60명이 아무리 들어왔다고 해도 그게 구매로 이어지지 않는 게 저는 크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금 그 상세 페이지나 이런 거를 지금 뭐 화면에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이렇게 한번 봤을 때 자사몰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사몰에도 좀 들어왔을 때 뭔가 딱 눈에 띄지는 않는 느낌이 크긴 해요. 그러니까 막 제품 패키지 자체도 좀 무난무난한 편이고 확 눈에 들어오는 게 사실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게 제품을 구매하기 위해서든 뭐 한번 훑어보러든 자사몰에 들어왔는데 확 이목을 끌어당기지 못한다면 바로 이탈할 확률도 높고 딱 제품을 클릭을 했는데 리뷰도 없어.
아,
그러면 사실 진짜 구매할 이유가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없다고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 제품의 강점이 무엇인지 뭐 예를 들어서 가격이 다른 업체 대비해서 저렴하다든지 아니면은 다른 업체 대비해서 좋은 성분을 쓰고 있다든지 이런 게 좀 확실히 드러날 수 있는 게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이게 왜 근데 후기를 눌렀을 때 후기로 왜 바로 연결이 안 되죠?
아, 저도 그게 그 홈페이지 자체의 문제라고 해서 그걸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홈페이지를 바꾸는 것도 또 돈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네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조금 지금 들어왔을 때 이탈될 수 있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긴 해요. 그게 뭔가 딱 이목을 끌어당기는 무언가가 있는 것도 아니고 패키지 자체가 너무 심심하기도 하거든요. 지금 최근에 다른 뭐 화장품 브랜드를 봤을 때 되게 한율?
아,
거기 브랜드로 예를 들었을 때 그 제품은 제품만의 패키지가 있단 말이에요. 뭐 연두 색깔? 아, 좀 쑥 색깔이라고 해야 될까? 쑥 관련 화장품이 연상되는 그런 패키지를 잘 해놔서 뭐 노란색도 있고 딱 보자마자 한율, 여긴 한율 제품 거다.
아, 네.
딱 이게 느껴지는데 사실 이 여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진짜 그냥 딱 무난하다고 보여지긴 하거든요.
아,
그래서 저도 이전에 진행했던 그 화장품 업체 중에 하나가 좀 유사했어요. 그냥 흰색에 브랜드명 적혀 있고 클렌징 폼 이런 식으로 적혀 있는 제품이었는데 제가 그것도 제 대표님한테 한번 말씀을 드려보니까 명품 브랜드의 화장품을 좀 모방해서 한번 제작을 해봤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럴 경우에는 이미 당연히 알려진 브랜드는 로고 하나만 박아도 잘 팔리겠죠. 하지만 그런 업체가 아니고 좀 브랜딩 자체가 잘 안 되어 있는 브랜드의 경우에는 이런 무난한 패키지로는 저는 좀 무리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그래서 이거는 사실 뭐 패키지 자체를 바꾸고 이런 거는 비용도 비용이고 한 번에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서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냥 가장 시급한 부분은 스마트 스토어든 자사몰이든 좀 리뷰를 확인할 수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음. 음.
후기,
네, 후기. 후기 이벤트를 좀 다양하게 진행을 해보시고, 좀 다양한 시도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지금 어쨌든 60명이 들어와도 거의 전환이 발생하지 않고 있다는 거는 유입 자체에 문제가 있다기보다는 유입이 됐을 때 전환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네.
그거는 보통은 상세 페이지나 아니면 홈페이지 자체의 문제일 경우가 커요. 아니면 제품이 매력적이지 않거나. 그래서 그런 부분도 한번 참고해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영상 광고 생각 중이라고 하셨는데, 이 영상 광고는 그럼 혹시 어떤 영상 광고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최근에 뭐 화장품 관련된 브랜드들 보니까 릴스나 쇼츠에 화장품 개봉하는 거나 사용하는 거나 이런 짧은 영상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음, 네네.
그래서 혹시 만들 수 있다면 한번 시도해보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지금 저희 브랜드 상황에도 맞을지 그게 걱정이 되더라고요.
네. 음, 음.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이 릴스 쇼츠를 어쨌든 촬영을 그러면은 해주실 뭐 모델분이나 아니면 인플루언서 분이 계신 건가요?
아니요, 이건 그냥 아, 해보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만 하고 있었고 아직 구체적으로 계획을 짜거나 이러진 않았어요.
음, 네. 음, 오히려 최근에 봤을 때 진짜로 릴스랑 쇼츠에 화장품 뭐 리뷰나 뭐 아니면은 광고하는 영상이 진짜 많긴 하거든요.
네,
아니면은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아예 그 브랜드의 그 채널을 한번 개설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뭐 쇼츠 광고 같은 경우에는 구글에서 따로 동영상 캠페인을 진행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어쨌든 예산이 많지가 않은 상황이시잖아요.
네,
근데 다른 매체도 하면서 동영상 캠페인까지 진행을 하시는 거는 확실히 예산적인 데서 부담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냥 이거는 진짜 한번 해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신 거니까 인스타 그 브랜드 계정이 있으신가요, 혹시?
네, 인스타 브랜드 계정이 있어요.
그리고 뭐 인스타 계정도 있고 채널 같은 것도 막 만드는데 돈이 들거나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부분은 꼭 광고 영역이 아니더라도 그냥 진짜 릴스로 올려보셔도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이해되셨을까요?
아, 돈을 들여서 제작한 영상이 아닌 퀄리티는 좀 그렇더라도 이제 시범 테스트용으로 한번 올려보라는 말.
네. 네, 저는 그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아,
왜냐하면 예산이 많지 않은데 다양한 매체를 진행하는 거는 분명히 한계가 있거든요.
네, 네,
왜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예산이 100만 원인데 뭐 메타 30, 구글 30, 네이버 30 이렇게 하면은 진짜 전혀 효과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영상 광고까지 진행을 만약에 하시려고 하면은 차라리 저는 어쨌든 릴스도 쇼츠도 누구나 올릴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플랫폼이잖아요. 인스타나 페이스북, 유튜브 셋 다.
네.
그래서 그냥 막 이거를 광고 영역에서 하려고 하시면은 비용적으로 부담이 되시기 때문에 그냥 릴스를 좀 간단하게라도 제작을 하거나 아니면 뭐 체험단이나 인플루언서 협찬을 했을 때 영상 소재를 좀 전달을 받아서 거기에 뭐 자막이나 이런 걸 입혀서 돌려봐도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
아, 네.
음. 그 확실히 그때 저한테 전달해 주셨던 예산은 조금 한정적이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해서 막 릴스랑 동영상 광고까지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만약에 진행을 하실 거면은 요즘에 뭐 보면은 그냥 대표님들이 직접 릴스에 출연을 해서 뭐 예를 들어서 음식을 파는 업체일 경우에 그냥 대표가 막 먹는 영상이 있어요. 자기가 파는 제품을 먹는데 그런 영상으로 광고를 돌렸을 때도 효율이 잘 나온대요.
아, 네,
실제로. 그래서 이게 막 꼭 진짜 메타 돌려보시면 아마 나중에 알게 되실 건데 잘 만든 소재가 효율이 잘 나오진 않거든요. 진짜 B급 감성인데 갑자기 효율이 잘 나올 수도 있고 좀 그 소비자들이 가려운 곳을 긁어줄 수 있는 영상 하나여도 거기서 오는 효율이 훨씬 우리의 예상보다 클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막 이거를 꼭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업체에 돈을 얼마씩 주고 투자를 이만큼 해서 확실히 효율이 좋다고 하면은 당연히 그렇게 투자를 하겠는데 사실 그렇게 제작을 했을 때 그걸로 광고를 돌린다고 해서 효율이 좋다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근데 예산을 무리를 해서 영상을 제작을 하고 그 영상으로 한번 광고를 돌렸을 때 효율이 안 나오면은 그것만큼 또 손해는 없는 거잖아요.
네,
이제 뭐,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좀 체험단이나 인플루언서 협찬을 통해서 얻은 영상 소스나 아니면 대표님께서 이렇게 손에 바르는 좀 텍스처가 드러나는 영상 이런 것만으로도 한번 릴스나 쇼츠 같은 것도 한번 올려보셔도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신제품 출시했을 때 어떻게 마케팅을 하면 좋을지.
근데 이 부분도 조금 어렵긴 한데, 어쨌든 좀 알려진 브랜드가 신제품을 출시를 한다고 하면은 홍보를 뭐 조금 하면은 그거에 따른 효과가 크겠지만, 지금 대표님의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인지도가 많지 않은 상황이라 신제품이 출시됐다고 해서 그 신제품 위주로 광고를 하자 이것보다는 그냥 전반적인 브랜드 인지도를 높일 수 있는 광고를 진행을 하면서 뭐 상세 페이지 내에 그 딱 홈페이지로 유입이 됐을 때 신제품이 가장 상단에 뜨게 노출을 시켜 놓는다든지 아니면 뭐 신제품이 혹시 어떤 라인, 어떤 제품이죠?
지금 토너랑 moisturizer 이렇게 세트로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요즘에 튜브 생산이 늦춰져서 토너가 먼저 나오고 모이스처라이저가 나올 계획 예정이에요.
음, 네. 음. 그러면은 뭐 사실 파워링크 같은 경우에 신제품 출시됐다는 부분을 강력하게 어필할 수 있는 요소가 많지는 않기 때문에 신제품을 아예 홍보를 하고 싶으시면 좀 전에 말씀드렸던 메타 광고를 통해서 소재 내에 이제 뭐 신제품 출시 예정 아니면은 신제품 출시하고 뭐 제품 사진 이런 식으로 소재를 좀 신제품을 홍보할 수 있는 소재를 등록을 해놓으면은 그거 나름대로 이제 신제품을 홍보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네,
근데 뭐 마케팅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근데 이건 매체에 따라 다르긴 한데 저는 파워링크에는 그렇게 효율이 잘 안 나올 것 같긴 해요. 제가 지금 맡았던 뷰티 업종도 좀 moisture 크림이랑 스킨 토너, 선크림 이런 걸 파는 업체였는데 네이버에서는 거의 전환이 발생이 안 되고 메타에서 그나마 전환이 발생이 돼서 메타 쪽으로 아예 옮겨서 진행을 했었던 경험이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좀 한 매체에 만약에 집중을 해야 한다면 저는 지금 네이버 파워링크는 자사명으로 70원에 걸어두고 그 예산을 몰아서 메타 쪽으로 진행을 하시는 게 어떨까 싶긴 해요. 아니면 영상 제작이 가능하다고 하시면은 좀 구글에서 동영상 캠페인 해서 쇼츠 쪽에만 집중해서 노출을 시키시던지. 그리고 뭐 파워링크를 만약에 진행을 하신다고 하면은 네이버에서 광고를 진행하실 때는 스마트 스토어로 진행을 하셨을 때 좀 더 최적화가 잘 이루어지는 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네이버에서 쇼핑 검색이나 파워링크 광고를 진행을 하신다고 하면은 스마트 스토어 랜딩으로 진행을 하시고 혹시 메타 광고에서 픽셀 설치하시는 거 알고 계신가요?
그, 예전에 홈페이지, 공식 홈페이지 행사를 했을 때 그때 대행사 통해서 메타 광고를 한번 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네.
그때 그 대행사에서 픽셀 설치를 했었어요.
음, 그 호스팅사가 카페24 맞으신가요?
네, 맞아요.
아, 그래서 그 이제 메타 광고 같은 경우에는 자사 홈페이지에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픽셀을 설치를 해서 이제 전환을 추적을 한단 말이에요.
네.
근데 메타 같은 경우에 스마트 스토어 랜딩으로 했을 때는 그런 전환 추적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뭐 메타를 진행을 하실 때는 자사 홈페이지에 픽셀을 심어서 랜딩으로 삽입을 하고 그리고 이제 뭐 파워링크나 아니면 쇼핑 검색 광고를 진행을 하실 때는 스마트 스토어 랜딩으로 진행을 하시는 게 더 적합할 것 같습니다.
아, 네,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음. 음. 그리고 아까 또 추가로 질문 주셨던 게, 스마트 스토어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광고 추천이라고 하셨는데, 스마트 스토어로 진행을 하실 때는 네이버에서 진행할 수 있는 뭐 쇼핑 검색 아니면 파워링크, GFA 이런 식으로 좀 네이버에서 할 수 있는 광고를 진행을 하시는 게 좋고, 이제 자사를 살리고 싶으시면 배너 광고나 아니면 메타 광고 쪽으로 진행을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실까요? 음.
궁금했던 거 다 말씀해 주셔서 <laughs> 괜찮,
네. <laughs> 그리고 막 여기 질문으로 적어주셨던 것도 뭐 차근차근 인지도를 높이는 것보다는 좀 획기적인 광고로 한 번에 확 알리는 게 맞는 것 같다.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 이건 뭐 다른 마케터는 다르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요즘 진짜로 인기가 있는 지면이 쇼츠랑 릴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사실 꼭 광고가 아니더라도 요즘 진짜 획기적인 영상이면은 획기적이거나 뭐 좀 웃기거나 도움이 될 것 같은 영상 같은 경우 릴스 조회수가 갑자기 막 몇만씩 뜨잖아요. 근데 저는 이거는 진짜 광고보다 큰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좀 이런 획기적인 광고가 확, 획기적인 영상이나 이런 게 확 나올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좀 한번 제대로 고안을 해서 조금은 B급 감성이더라도 한번 릴스나 이런 거를 공식 계정으로 한번 뭐 업로드 했을 때 반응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긴 해요.
네.
요즘 그냥 아무거나 올려도 조회수가 막 1,000, 2,000은 기본으로 나오는 것 같긴 하거든요, 릴스가. 유튜브 쇼츠는 그렇게까지는 안 나오는 것 같긴 한데, 릴스는 엄청 획기적이지 않아도 몇 천회씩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한번 고려해서 진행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꼭 광고 영역이 아니더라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지금 이 회의가 1분 미만으로 남았다 해가지고, 그럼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 없으시면은 마무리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네, 궁금했던 것들을 잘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추가로 어차피 저랑 지금 카톡 친구 되어 있으니까 궁금하신 부분이나 아니면 좀 질문 주실 부분이 더 생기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카톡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